서해랑길 팔십 코스. 이게 여기가 대호방조제 같은데, 지금 내가 저쪽 왜목항 쪽에서 지금 왔고, 왼쪽에는 당진 발전본부가 있는 곳이어서 해변길은 막혀져 있어서 내륙길로 따라서 가는데, 야, 까마득하다. 까마득하다. 보일 듯 말 듯. 자, 이걸 그, 그, 그 방조제를 건너가면 삼길포, 어, 삼길포 항이 되는데, 보일 듯 말 듯. 그러면 또 생각나는 동요가 하나 있죠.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 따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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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, 처량한 소리. 근데 이건 사실은 따혹이 따혹 따혹이 <laughs> 노래만 할 줄 알지, 그 따혹이는 어떻게 생긴지 본 적이 없어. 상상 속의 새야. 떠나가면 가는 곳이 어디 매이뇨, 내 어머니 가신 나라 해돋는 나라. <laughs> 어릴 때 이 동요를 부르면서 괜히 괜히 그냥 눈물 찔끔찔끔 흘리고, 참 그래도 감사한 것이 내가 그렇게 좀 감성적으로 살아온 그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 이렇게 서해랑길을 예, 따라서 걸어 내려가는 이러한 도전적 의지가 생긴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요. 야, 이 담장이 이렇게 쳐진 거 보면은 이게 개인 땅인가 봐, 개인 땅. 어? 저게 이제 서해가 되는데 운무가 탁 껴가지고 사실 오늘 그 왜목항 그 일출을 보려고 서둘러 달려갔던 이거 왜목항, 왜목항에서는 서해이면서도 일출을 볼 수가 있는 어, 곳이거든. 그러니까 일출 일몰 다 본다. 그래서, 네. 그래서 그 꿈은 이루지 못하고 그냥 상상 속의 일출을 생각하면서 길을 떠났는데 벌써 대호방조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가자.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, 근데 가보면 보이는, 일단은 가보는, 가보자.